자, 보시면은 뭐 글 많죠, 그죠? 하한가 쳐박아라 뭐 여러 가지 있는데, 서로 먼저 매도하려고 난리도 아니네. 매도 완료하고 나오세요. 일단 수익 챙겨라 뭐 이런 것들도 맞죠. 단기간에 급등했으니까 줄 때 먹어야죠. 그러죠? 아직까지 피비알 영 점 사 퍼센트, 영업이익이 육백억이다. 전기차, 수소차 부품주에 로봇 자율주행까지 뭐가 무섭냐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뭐 이런 것들은 사실상, 어, 맞지가 않는 거고, 전기차, 수소차는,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박살났잖아요, 그죠? 그리고 수소차는 먼 미래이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이 회사가 하고 있는 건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금 이제 그 감산하는 분위기예요. 감소하는 분위기인데 어쨌든 간에 아직까지는 저평가가 맞다라는 부분 분명히 맞다라고 보시면 되고, 어쨌든 전기차 현대 쪽에서 밀어줬으니까 현대의 매출액이 올라가는 만큼 여기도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. 하지만 뭐 최근에 있었던 이차 전지 부분에 대한 리스크는 결국에는 이게 무슨 말이냐, 전기차에 대한 수요는 감소할 거라는 평가가 나오기 때문에 이차 전지가 그 수출이 되지 않는다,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좋겠죠. 그죠? 단기 백 퍼센트 올랐으니까 조정은 수순이다. 요거 맞는 말이죠. 그죠? 외국인 매수 뭐 이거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사실상 이렇게 시가총액 낮은 것은 외국인이, 어, 검은머리 외국인일 가능성이 훨씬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거는 기억을 해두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다수의 실전투자대회 상위권과 다수의 언론장은 그리고 고등학교 임직원들을 대상으로 특강을 진행하고 있는 펀드매니저 문견우의 주식후견의 티비를 함께하고 계십니다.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.